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054회 자료모음 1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소신껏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으로 꼭 대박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0-4 필터 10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0-4 필터 10종 영빈도 대상수 5수에서 1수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또 10빈도 대상수 3수에서 0-1 필터 범위 만족을 보였습니다. 특히 지난해 차 3연속 0빈도와 10빈도가 제외가 되고 있는 가운데 0빈도든 10빈도든 최소한 한 곳은 필출로 이어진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0빈도에서 1수 출연으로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대로 진행이 되었고, 그리고 또 1빈도 대상수 11수로서 2수까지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필출로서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2수 출연을 보였는데요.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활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10종 필터 지난해 차 오랜만에 이렇게 영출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3회 연속 영출 없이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영출이 발생하게 되었고, 최근 들어서 영출이 발생하면 연속으로 진행하지 않고 또다시 1-4로서 만족을 보였듯이 이번 회차 역시 영출보다는 1-4로서 조금 더 강하게 여러분들이 필터 적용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안전하게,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안전하게 제목 그대로 0-4 필터 적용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4수입니다. 4수이기 때문에 제외될 것을 대비하면서 0-1 필터 적용하시고요. 그리고 또 10빈도 대상수는 1수입니다. 최근 들어서 1수일 때 출연을 보이지 못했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대상수 1수일 때도 출연을 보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약하게 접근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판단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1빈도 대상수 14수입니다. 이번 회차 역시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이번 회차 최소 1수부터 해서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 염두에 두시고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3빈도 대상수 꾸준하게 2수 이상 출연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지난해 차 3.5수까지 출연을 했고 이번 회차 역시 15수로서 2수에서 3수까지 발생 가능성 대비는 해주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 대상수 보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4수 4번, 16번, 25번, 41번 제외될 것과 함께 0-1로서 여러분들이 필터 적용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1빈도 대상수 14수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최대 3수까지도 가능성은 염두에 두고 접근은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소 1수부터 해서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 열어두시고 필출 필터로서 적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또 3빈도 대상수 이번 회차 역시 15수로서 또다시 2수에서 3수까지 발생 가능성 조심스럽게 접근은 해 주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10빈도 대상수 비록 1수이지만 이전 흐름상 1수일 때도 당번 출연을 보인 이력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10종 필터 역시 이번 회차 이왕이면 조금 더 강하게 1-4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지만 좀 안전하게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목 그대로 0-4 필터 적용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26번 출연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현재 1038회부터 16회 연속 계속 필출로서 진행되고 있고, 지난해는 안타깝게 출연을 보였던 번호 이외의 번호에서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2월로서 26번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추가적으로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영상에서도 설명은 드리겠지만, 이렇게 26번 한 번호가 3연속으로 출연을 보이게 되면 그 번호를 중심으로 해서 양사이드 구간 24, 25, 26, 27, 28번 구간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은 두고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거고요. 물론 이번 회차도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계획입니다. 지난해 역시 35번이 3연속 출연을 보이면서 35번을 중심으로 한 33, 34, 35, 36, 37번 구간에서 34번 당번 출연을 보였듯이 이번 회차 역시 조심스럽게 앞서 말씀드렸던 24, 25, 26, 27, 28번 구간에서 출연 가능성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 우선적으로 잘 나갔던 놈들 중에 지난 회차 26번 출연을 보였던 번호를 배제한 나머지 번호에서 우선적으로 1수에서 2수 챙겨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챙겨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역시 전체적으로 필출로서 최소 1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 바라보시면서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ABCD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ABCD 전체적으로 각각 필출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또 한 칸 내 중복수 역시 34번 필출로 이어졌고, 그리고 또 AB 묶음 1052회 때 제외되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1-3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34번 그리고 뽀볼 15번까지 1.5수 출연을 보이면서 1-3 만족을 보였습니다. 역시 CD 부분 역시 26, 30, 15번 출연으로서 1-3 만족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도 안전하게는 1-4, 강하게는 2-4 말씀을 드렸는데요. 3.5수 출연으로서 모두 만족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필터 적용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D 부분 장기간 제외가 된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주의 깊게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가운데 30번, 15번, 뽀볼까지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A, B, C, D 각각 0-2 필터 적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이번 회차 AB 묶음 역시 1-3, 그리고 또 CD 묶음 역시 필출로서 1-3 필출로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도 안전하게는 1-4, 하지만 좀 더 강하게 2-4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는 한 칸 내 중복수가 9번, 41, 45번 이렇게 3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외될 것도 대비하면서 0-1 처리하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9수였습니다. 대상수 9수였고 15번 뽀볼 출연을 보였지만 이 자료는 단독 뽀볼은 제외로 간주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외로서 회색 처리를 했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제외 뒤에는 필출로 이어졌습니다. 제외 뒤에는 필출, 제외 뒤에는 필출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번 회차 대상수 10수 22번, 27번, 31, 43, 45번, 그리고 6번, 10번, 30번, 38, 44번 이렇게 10수가 되겠고, 그래서 최소한 1수부터 해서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 대비하고 여러분들이 접근은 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최근에 1049회 때 2수 출연을 보이고 지금 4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로서 조심스럽게 2수 이상, 2수 내지 3수 발생 가능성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비하시고 살펴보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많다면 조금 더 강하게 2-3 적용하셔도 되겠고, 그렇지 않더라도 최소한 1수는 출현하리라 예상을 하고 1-3 적용을 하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제외가 되었기 때문에 최근 흐름상 필출로 이어지리라 그렇게 강하게 내다보시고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1회전 기준 17번, 26번 중에 26번 이렇게 필출로 이어졌고요. 2회전 기준 역시 중복된 번호로서 26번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차 26번이 중복되면서 전체적으로 3수였고, 그리고 최근 흐름상 2회 연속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졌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26번 이렇게 필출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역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우선 전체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단독 출연 이후 다시 제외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지만, 단독 출연 이후 다시 이렇게 제외될 가능성보다는 연속 출연 가능성에 약간 더 무게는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역시 26번이 중복수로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3수입니다. 1번, 30번, 26번 3수로서 이번 회차도 지난해 마찬가지로 출연 가능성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겠고, 특히 1번 같은 경우에 항상 제가 몇 해 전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듯이 최근 1032회 때 스타트를 보이고는 스타트 출현을 보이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스타트 가능성도 함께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 검토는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 전체적으로 3수 중에 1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챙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전체적인 흐름으로 볼 때도 연속 출현 가능성 충분히 엿보이고 있고, 그리고 또 1회전 기준으로 살펴보더라도 연속 출현 가능성 조심스럽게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회전 기준 0-1로 접근하시고, 그리고 2회전 기준 역시 연속 출현 가능성 조심스럽게 내다보셔야 되기 때문에 0-1로서 여러분들 신중하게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볼 때 최소 1수는 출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1번, 26번, 30번 중에 최소한 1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두 번째 필터 그리고 네 번째 필터에서 각각 출연을 보였습니다. 45번 중복수 출연도 보인 그러한 회차였는데요. 지난 회차 중복수 12번과 함께 45번 2수였는데요. 격주로서 출연 가능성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은 잘 선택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우선 중복수부터 여러분들이 검토는 해 주셔야 되겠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12번 그리고 32번, 32번은 3중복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41번 이렇게 해서 이번 회차는 중복수 3수가 되겠습니다. 12번, 32번, 41번으로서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또 대비하시면서 검토는 해줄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번쯤은 꼭 체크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전체적으로 5개 필터 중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터가 첫 번째 필터, 물론 제외되고 2회 연속 제외될 수는 있겠지만 최근 흐름상 2회 내지 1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졌기 때문에 1회 제외된 현 상태에서부터 여러분들이 관심은 두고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1번 필터 관심있게 한번 검토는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 필터, 비록 최근에 3연속 제외가 있긴 했지만 이전 흐름에서 강하게 이어져 왔던 그러한 필터로서 제외된 상태에서는 조심스럽게 다시금 출현 가능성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첫 번째 필터와 함께 세 번째 필터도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관찰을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다섯 번째 필터 2회 연속 제외된 시점에서는 조심스럽게 출연 가능성 내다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3연속 제외될 수는 있지만 이전에 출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검토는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터가 첫 번째 필터, 그리고 세 번째 필터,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가 되겠습니다. 물론 두 번째 필터와 네 번째 필터도 여러분들이 각각 독립된 흐름으로서 체크는 꼭 하시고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챙겨 가셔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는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필터에 조금 더 관심은 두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중복수 12번, 32번, 41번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해 차는 비록 전체적으로 1.5수밖에 출연을 보이지 못했지만 이번 회차 계속해서 2-4로서 필출 필터로서 적용하시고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당당하게 똥밭의 부분에서 29번 당번 출연을 보였었고요. 금돼지 부분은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4회 연속, 전체적으로 4회 연속 필출로 이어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제외보다는 최근 흐름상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회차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염두에 두시고 접근은 하셨으면 좋겠고, 똥밭의 부분만 살펴보시더라도 연속 출연 가능성, 연속 출연 가능성, 연속 출연 가능성 충분히 열어두고 접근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금돼지 부분 같은 경우에도 격주 출연 대비하시고서 여러분들이 접근은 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역시 전체적으로도 필출로서 접근하시고, 그리고 또 각각 흐름도 필출 가능성이 엿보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최소 1수부터 해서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중하게 그리고 또 소신껏 잘 판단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관찰요망 간단한 복귀부터 살펴보겠는데요. 지난 회차는 19가 30번일 때입니다. 지난 회차 추첨순 19가 30번일 때 93회 이후 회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다시피 수직 2월 100% 진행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1041회에서 2월이 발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가운데 45번 이렇게 2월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또 수평 2월 역시 지난 회차 30번과 함께 중복된 번호로서 45번 이렇게 수평 2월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요망인데요. 이번 회차는 추첨순 19가 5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19가 5번일 때 2회 이후 회차를 발췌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수직 2월 100% 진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 최소 1수부터 해서 많게는 2수까지 여러분들이 가능성 대비하고 살펴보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1032회 당번 1번, 6번, 12번, 19번, 36번, 42번, 28번 중에 기본 1수에서 2수까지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 3수 이상 괜찮다 싶으시면 개수 상관없이 모두 챙겨 가셔야 되겠지만 평균적인 흐름상 2수까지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고 우선적으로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수평 2월을 잠시 보시게 되면 몇 차례를 빼고는 모두 필출로 수평 2월 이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1032회 때도 수평 2월 여러분들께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당시에는 수평 2월 진행되지 못한 채 2회 연속 이렇게 진행을 하지 못했지만 이번 회차 3연속 2월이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보다는 2월이 발생할 가능성에 약간 더 무게는 두고 여러분들이 관심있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수직 2월과 함께 수평 2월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누적 복귀표를 보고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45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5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좀 불안하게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다시금 장기간 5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꾸준하게 관찰요망 살펴보셨던 분들은 이전 회차에서 장기간 10회 이상 출연을 보였다는 것도 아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불안한 흐름을 깨고 다시금 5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염두에 두고 접근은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소 1수부터 해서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 염두에 두시고 필출로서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열공하세요 누적 필터 3개 모두 필출로 이어졌습니다. 장기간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3개의 누적 필터 각각 22번과 34번 그리고 15번 뽀볼까지 해서 이렇게 필출로 이어지게 되었고, 한 개의 누적 필터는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이번 회차 누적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지난 회차 2개의 신규 필터 중에 1개의 신규 필터 29번 출연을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3.5수 출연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난 회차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누적 필터와 함께 신규 필터, 누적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관찰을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번 회차 신규 필터 1개가 발생했습니다. 1개가 발생한 가운데 이번 회차 3개 필터 여러분들이 관심있게 체크는 해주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이번 회차 신규 필터와 함께 누적 필터 2번만 중복수로 나타났을 뿐 나머지는 중복된 번호가 아니기 때문에 각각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검토는 충분히 해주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신규 필터 중심으로 해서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그 이후에 누적 필터도 함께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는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다 싶으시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 참여 함께 하시고 다음 자료도 만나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지난 회차 안타깝게 격주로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최근 흐름상 격주 출연 강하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격주 출연 가능성 충분히 엿보였기 때문에 격주 출연 기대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안타깝게 출연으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2회 연속 제외가 진행된 가운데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1033회부터 1035회까지 3회 연속 제외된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제외 아니면 2회 연속 제외 뒤에는 필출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2회 연속 제외된 시점에서는 지난 회차보다도 더욱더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살펴보셔야 되겠는데요. 이번 회차 역시 여러분들 댓글 50명 이상이 참여가 될 때 유튜브 게시물을 통해서 상기 자료 오픈을 시켜 드릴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참여하시고 꼭 여러분들이 이 자료 만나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멤버십 회원인 복돼지 회원님들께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올려드릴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돼지 회원님들은 네이버 카페 게시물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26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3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다시금 2회 연속 출연하고 제외, 2회 연속 출연하고 제외가 된 그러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좀 불안하긴 했어도 그래도 이왕이면 연속 출연 대비하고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26번 출연을 보이면서 3연속 출연을 보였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장기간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대상수 비록 5수밖에는 되지 않지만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최근 들어서 대상수 5수였을 때 이렇게 각각 필출로 이어진 흐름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전 회차에서도 5수일 때 필출로 이어졌듯이 이번 회차 역시 대상수 5수이긴 하지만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때로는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54회 자료모음 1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멤버십 가입을 망설이시는 분이 계신다면 지금 바로 멤버십 가입하시고 다양한 자료와 분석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역시 멤버십 가입하시게 되면 자료모음 2탄 영상을 통해서 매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망설임 속에 대박은 멀어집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멤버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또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짬짬이 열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잠시 뒤에 자료모음 2탄 영상을 들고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